예, 삼 층은 없습니다. 사 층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없는데 왜 만들어놨는지. 아! 예, 여기가 있었습니다. 아, 저분 지금 울면서 뭔가 지금 바닥을 쓸고 계시는데, 어휴, 깜짝아. 예. 오줌을 싸죠, 지금 이 상황에. 아우, 흔들려서 제대로 지금 확인할 수가 없는 이분께 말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분, 이분 전혀 대답이 없죠. 어? 어? 아, 어, 지금 열쇠 이 호가 사라지고, 지금 주신 게 일 호 같죠? 이 호를 어디다 썼는지 사용이 됐습니다. 어디 잠긴 데가 있었나? 아, 이 혹시 캐비넷, 캐비넷 열쇠, 아, 아까 뭔가 열렸던, 예, 저기서 그 축하 음악을 들었던 그곳 열쇠인 것 같습니다. 그럼 뭐 단서는 하나밖에 없죠. 캐비넷 열쇠인데 도대체 무슨 의미로 저렇게 쓰셨는지 종잡을 수 없지만 제 예상이 맞다면 요 안에는 이제 테이프 나머지 조각이 들어있죠. 아, 아쉽게도 빵이죠. 지금 이 상황에, 이 상황에 지금 저런 드립을 칠 상황이 아니죠. 예, 예, 진정됐습니다. 지금 충분히 진정된 상황. 뭐야 이거. 아, 이쪽 방에 들어오면 일단은 진정이 된 것 같은데 다시 나가서 한번 상태를 보면, 아, 이제, 이제 드디어 지, 아휴, 지진을 멈추지 않, 아마 지진이 울리지 않는 이 방이 단서인데, 자, 이 방에서 한번 다시 한번 수사를 해보자. 뭔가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샅샅이. 이 게임을 하면서 버릇이 하나 생겼는데 스페이스를 항상 누르면서 걷는 그런 버릇이 생, 생겨버렸어요. 아무것도 없는 바닥에서도 템이 나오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아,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게 교복, 이진이 교복하고 물인데, 요거로는 뭐 지금 어떻게 단서가 나오지 않습니다. 아, 테이프를 일단 준비시키고, 요거를 어디서부터 재조사를 들어, 이, 이 방부터 해서 다시 한번 재조사를, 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예, 놀라지는 않았는데 불편하기만 하죠. 지금 수사에 방해만 되고 아무 쓸모가 없죠. 아, 불편해. 하, 자, 오른쪽 방. 여기서 뭘 아까 주웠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워보도록. 아, 이 아줌마가 청소를 하고 계시는데 울면서 지금 청소를 하고 계신 것 같죠. <clears throat> 좀 약간 얼굴에 눈물이 있는데 뭐라는 건지 알 수가 없어요. 대답을 안 하기 때문에 아, 전혀 알 수가 없죠. 이래서 다시 일 층으로 한번 내려가서 밖에 없겠습니다. 예, 일 층으로 다시 내려가서 조사를. 지하는 없죠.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제주 수사를, 추리를. 아, 자, 이게 무슨 현상인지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또 막혔는데 또 이렇게 지루하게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테레비를 꺼놓고 여기서 한번 뭔가가 나왔기 때문에 단서가 될 만한 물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아무것도 없고. 자, 어? 자, 찾았죠? 자, 자, 드디어 멈췄습니다. 자, 드디어 이 사태를 멈췄고, 그럼 다시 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이 난리 때문에 상당히 혼란스러웠죠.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도 어, 아이템 상자는 예, 그런 드립을 쳐주셨죠. 꽝이라는. 예. 일단 이쪽 방부터 사람이 있는 곳부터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 어이구, 자, 두 개 과감하게 두 개 먹어주죠. 많기 때문에, 당첨됐기 때문에 두 개 정도는 먹어줄 수 있습니다. 자, 이 아줌마 아까 울고 계셨는데 아우, 계속 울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이진 진상이, 예, 진상이죠. 진상이가 사라진 곳. 자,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다. 다시 수사는 원점으로. 자, 이쪽 방도 뭐 딱히 없기 때문에. 아, 여기다 뭘 복사를 하는 건가? 알 수가 없죠. 소리가 끝날 때까지 잠깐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습니다. 자, 이쪽 방도 뭐 딱히 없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이거 테이프를 작동시켜주고, 과연 이 게임의 클리어를 보게 될 날이 올지 참 궁금하죠. 어? 뭐야? 어, 왔다! 자, 진상이 여기 있었습니다. <coughs> 재수없는 놈. 재수없는 놈. 꺼져. 꺼져버려. 자, 그만하고 앉으라고. <clears throat> 자, 생각해보자. 우리 셋이 여기 온 이유는 같아. 그냥 들어와진 거. 그리고 우리 셋이 이렇게 들어와진 셋이라니, 한 명 더 있어. 삼 층에. 뭐? 삼 층? 엘리베이터는 폐쇄했잖아. 자, 도망갔죠. 진상이 도망갔죠. 진상이 도망간 상황. 점점점. <laughs> 괜찮? 나 무서워. 같이 가. 자, 오! 드디어, 드디어 고를 수 있게 됐습니다. 점점점 한번 골라보도록 하죠. 난, 난 혼자 갈 거야. 그럼. 매정한 놈들.
어, 자, 지금 여기까지 진행이 됐는데, 어, 지금 시간도 거의 이십 분이 넘어가면은 이것도 동영상 올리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자, 여기서 오늘은 파트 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브를 해주고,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